Hey, what's up guys? 안녕하세요, 핏블리 문석기입니다. 이번 시간엔 프레스 운동 루틴을 알려드릴 거예요. 근육을 쉽게 생각하면 이렇게 밀 때 쓰는 근육이 있고 당길 때 쓰는 근육이 있어요. 뭐 밀 때 쓰는 근육은 가슴, 가슴은 밀 때, 가슴은 민다 할 때 프레스고, 등 같은 경우에는 당길 때 쓰는 근육이고 어깨도 밀 때 쓰는 근육이에요. 그래서 밀 때 쓰는 근육을 묶어서 하면은 여러분들이 조금 더 운동 효율을 좀 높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밀 수 있는 근육 운동 프로그램을 알려드릴 건데 초보자분들도 하기 좋고 중상급자분들이 중량을 치기도 좋은 방법이에요. 그래서 항상 하기 전에 웜업을 하셔야 되는데 이번 시간에 웜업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지금 상체 프레스 루틴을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좀 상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관절이 회전할 수 있는 근육, 어깨 관절이라든지 좀 그런 관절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냥 쉽게 생각하면 이렇게 회전해주는 걸로 웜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잡고 그냥 웜업 이렇게 해준다거나 아니면은 팔을 뒤로 앞뒤로 이렇게 풀어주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이 회전 근육을 조금 더 웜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초보자분들은 그냥 이런 밴드 있으면은 넓게 잡을수록 좋아요. 넓게 잡고 최대한 뒤로 넘겼다가, 그렇죠. 그렇죠. 조금 더 넓게 잡자. 팔꿈치 구부러지지 않아야 돼요. 쭉 할 때 장력을 조금 더 그렇죠. 하고 이거를 10번 정도 웜업을 해주면은 여러분들이 상체 미는 운동을 할 때 부상 없이 좀 할 수가 있어요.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 한 10번, 15번 정도 좀 약간 펌핑감을 주고 여기다가 운동을 할 거다, 약간 이런 신호를 주면 충분합니다. 밴드도 좋고 밴드 없으면 수건으로 하셔도 돼요. 오케이. 자, 가장 먼저 할 거는 이제 체스트 프레스로 먼저 시작을 해볼 거예요. 초보자분들은 3kg로 하시면 되고 중상급자분들은 5kg 정도 들고 해볼게요. 자, 5kg 들고 최대한 날개뼈 접어서 가슴 열어주고, 항상 시작할 때는 가슴 운동이기 때문에 가슴이 제일 많이 나와야 돼요. 자, 한번 해볼게요. 자, 15개. 자, 하나, 그렇죠. 둘, 그렇지. 자, 밀 때 쓰는 근육입니다. 밀 때. 셋, 그렇죠. 넷, 그렇지. 다섯, 여섯, 일곱, 그렇죠. 내릴 때 천천히. 여덟, 내릴 때 가슴을 더 내밀면서 아홉, 턱은 좀 당기고, 그렇지. 열, 자, 5개. 하나, 그렇지. 둘, 오케이. 그대로 앉고. 오, 잘하는데? 가슴 운동할 때 여러분들이 신경 써야 될 건 가슴이 몸에서 제일 많이 나오게, 이것만 신경 쓰시면 돼요. 그래서 할 때 이 뒤에 있는 날개뼈가 이렇게 모아서 가슴으로 민다. 근데 이게 풀리면 이렇게 된다. 그래서 가슴만 내민 상태에서 한다. 그것만 기억하시면 되고 횟수는 15개만 무조건 채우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중량을 잘 치시면은 다음 무게 10kg로 중량을 한 다음에 프레스를 해볼게요. 항상 시작 전에 최대한 가슴을 열어서 늘린 상태에서 쭉 내렸다가 밀 때는 팡! 하나, 그렇죠. 항상 턱은 눌렀고, 그렇지. 둘, 그렇죠. 쭉 허리가 이 정도는 떠 있어야 돼요. 허리가 뜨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셋, 허리가 안 뜨면 가슴을 못 열어요. 넷, 다섯, 그렇지. 여섯, <laughs> 그렇지, 미안. 일곱, 그렇지. 바로 내리고. 여덟, 그렇지. 아홉, 그렇지. 힘 남았다. 열, 무조건 15개를 채워줘야 되는 루틴입니다. 하나, 그렇지. 둘, 자, 세 개 남았다. 셋, 두 개 더. 넷, 자, 마지막 밀어까지 이렇게. 나이스. 그렇죠. 쭉 잘했어요.
가슴 운동을 할 때 여러분이 하고 나면은 자연스럽게 가슴도 들어가는데 여기 어깨도 같이 들어가요. 왜냐면 어깨도 같이 밀 때 보조로 들어가는 근육이니까 자연스러운 현상이고, 그냥 그것만 기억하면 돼요. 내가 가슴을 밀었을 때 여기 안쪽까지 민다, 이거를 제일 많이 기억하셔야 돼요. 밀 때 많이 하는 실수가 이렇게만 벌리는데, 이 덤벨로 하는 이유가 한번 누워볼래요? 바벨이랑 다르게 덤벨은 이렇게 자유롭기 때문에 밀었을 때 이렇게까지 완전히 모을 수가 있어요. 이게 그 말은 안쪽까지 더 이렇게 쪼을 수 있다는 거거든요. 이 장점을 최대한 살리셔야 돼요. 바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밀었을 때 여기까지밖에 못 밀어요. 근데 덤벨은 여기까지 밀 수 있거든요. 그 장점을 최대한 생각해서 밀 때 최대한 모은다는 느낌까지 밀어주시면 덤벨 프레스라는 이유가 여기서 나오니까 최대한 안쪽까지 조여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좋아요. 이것도 총 15번씩 5세트를 해주시면 돼요. 좀 쉬었다가 한 번 더 할게요. 아, 여기서 쉴 거야? 오케이. <laughs> 뭐 쉬는 건 자유니까 누워서 쉬어도 되고 앉아서 쉬어도 됩니다. 네, 가급적이면 앉아서 쉬는 게 남들을 위해. <laughs> 머리숱이 많아서 그렇구나. 머리숱 진짜 많다. 머리 말리는데 한 세월이겠는데? 됐고 쭉 들고, 자 가볼게요. 15개. 초보자분들은 3kg로 하시면 15개 누구나 채울 수 있습니다. 그렇죠. 하나, 둘, 지금 모델링처럼 거의 손바닥에 하나가 들어갈 정도로 이렇게 수축을 해주셔야 돼요. 셋, 벌어지면 오히려 어깨가 다치니까 넷, 최대한 모아준다는 느낌으로. 다섯, 그리고 모델링처럼 어깨가 이렇게 눌려 있어야 돼요. 그렇지. 여섯, 그렇지. 쭉, 일곱. 그리고 항상 모델링처럼 뒤꿈치가 닿아 있어야 힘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가슴 운동할 때도 뒤꿈치가 바닥에 닿을 수 있도록. 아홉, 열. 자, 5개 하자. 가슴으로. 자, 하나, 그렇지. 셋, 가자. 밀린다. 오케이. 자, 이렇게 첫 번째로 덤벨 체스트 프레스를 했는데, 이게 왜 좋냐면 프레스 할 때 가슴, 전면 어깨, 삼두근까지 프레스 힘을 많이 쓰기 때문에 웜업으로 제일 좋은 운동 중에 하나예요. 자, 이게 끝났으면 이제 어깨 운동을 할 건데, 이미 가슴으로 미는 운동을 하나를 했잖아요. 그럼 이제 위로 올릴 수 있는 어깨 프레스, 숄더 프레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측면에서도 좀 따줘야 돼요. 자, 이번에 숄더 프레스를 할 건데, 숄더 프레스는 아까랑 다르게 이렇게 등받이가 있는 걸 하는 게 좋아요. 특히나 초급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등받이 없이 하게 되면 허리가 아프다거나 덤벨이 이렇게 앞으로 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왜냐면 round shoulder인 사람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거의 이렇게 밀 수밖에 없어요. 등받이를 대면 일자로 밀 수가 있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자, 보면은 딱 등받이에 붙인 상태에서 쭉 내렸다가 프레스 하나, 그렇지. 자, 이것도 15개. 이것도 포인트가 뭐냐면 이 벤치가 너무 90도로 가는 게 아니라 살짝 뒤로 가 있어야 돼요. 왜냐면 너무 90도로 되면은 어깨는 일자로 붙어 있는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사선으로 해부학적으로 근육이 붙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자로 올리는 것보다 살짝 몸이 기울어진 상태에서 미는 게 어깨 근육을 잘 쓸 수 있어요. 그래서 모델님처럼 허리가 어느 정도 떠도 괜찮고 몸이 살짝 뒤에 있어야 되고, 밀 때는 앞에서 쭉 밀어주고, 그렇지. 팔꿈치가 살짝 앞에 와 있어야 어깨 근육이 제대로 늘어나요. 그래서 팔꿈치만 절대 뒤로 빠지지 않는 거, 그것만 기억하면서 최대한 내렸다가, 그렇지. 이것도 15개. 그렇지. 여기도 힘 주면서, 제가 아까 가슴 운동할 때도 말했지만 덤벨 운동의 장점은 최대한 많이 모을 수 있다. 그래서 최대한 밀었을 때 모을 수 있게, 그래서 어깨 안쪽까지 쓸 수 있게 모아주는 게 중요해요. 3개 더 쭉, 하나, 둘, 마지막. 오케이. 좀 쉬었다가 5kg 들고 갈게요. 그래서 숄더 프레스의 장점은 아까도 말했지만 여러분들이 팔꿈치가 이렇게 가면은 이렇게 미사일처럼 앞으로 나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팔꿈치는 항상 살짝 앞으로. 그래서 여기 어깨 근육을 보면은 이렇게 했을 때 어깨가 최대한 늘어나는데 만약에 이렇게 되면 이렇게 나오죠. 이럴 거면은 레이즈를 이렇게 앞으로 들어올리는 게 나아요. 그래서 프레스를 할 때는 살짝 앞으로 하면은 이 붙어있는 어깨가 최대한 다 늘어나요. 이렇게 하면은 안 늘어나고 여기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앞으로 해서 어깨를 늘린 상태에서 이렇게 밀어주는 게 좋아요. 만약에 밀 때 빠진 상태에서 밀면은 이 앞으로 나오니까 몸에서 멀어지니까 여기 뒤에 있는 후면 쪽이 다치거든요. 그래서 항상 프레스를 하실 때는 팔꿈치를 이 상태에서 살짝 앞으로 둔다. 그리고 여기를 기댄다. 그래서 약간 살짝 이렇게 밀어준다. 그리고 밀 때는 벌어지면 안 돼요. 벌어지면 어깨가 수축이 안 됩니다. 이게 삼각형으로 모아준다는 느낌으로 모아주고, 둘, 그렇지, 셋, 그렇지, 여섯, 그렇지, 힘주고, 여덟, 아홉, 열, 자, 다섯 개, 둘, 넷, 자, 마지막. 오케이, 나이스. 잘 미는데? 그래서 초급자 분이든 중상급자 분이든 가슴이랑, 특히 여자분들은 가슴이랑 어깨를 묶어서 하는 게 좋아요. 왜냐면 프레스 근육이기 때문에 어깨가 생각보다 작은 근육이거든요. 근데 가슴 운동을 할 때 어깨도 같이 쓰기 때문에 가슴 운동하는 날, 프레스 운동하는 날 어깨를 같이 묶어서 해주면은 좀 더 효율적이게 근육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슴이랑 어깨랑 삼두까지 묶어서 하면은 조금 더 그날 많은 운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많이 추천드리는 루틴이니까 오늘 알려드린 루틴을 해보시면 좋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10kg를 올려서 한번 가볼게요. 총 15개씩 숄더 프레스는 5세트 해주시면 됩니다. 그렇지. 자, 하나, 둘, 셋, 프레스. 그렇지. 하나, 자세 유지하면서 둘, 지금 덤벨 앞으로 가고 있어요. 좀 더 내 방향으로. 셋, 그렇지. 넷, 덤벨 방향이 중요해요. 다섯, 그렇지. 여섯, 그렇지. 일곱, 그렇지. 여덟, 그렇지. 아홉, 그렇지. 15개 거의 다 왔다. 하나, 그렇지. 둘, 그렇지. 무게 올라가도 항상 팔꿈치 앞으로. 셋, 밀 때는 모아야 돼. 넷, 자, 마지막, 마지막 모으면서 프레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좋았어요. 자, 이것도 숄더 프레스도 15번씩 총 5세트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벌써 지금 3개의 운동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스쿼트 숄더 프레스를 같이 할 겁니다. 프레스는 이제 이걸로 마무리를 할 거예요. 그리고 프레스 루틴은 그 날에 프레스만 하면 돼요. 밀 수 있는 운동, 당기는 거 없이. 그래서 마지막은 스쿼트 숄더 프레스 동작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스쿼트 숄더 프레스를 해볼 건데 한번 잡아볼게요. 잡고 옆에 돌아서. 자, 이거를 마지막에 하는 이유는 이제 이미 프레스 근육은 다 지쳤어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하체 힘을 같이 쓰면서 전신 프레스 느낌으로 좀 갈 겁니다. 그래서 뒤로 좀 와서, 그래서 다리는 이제 와이드 말고 스트레이트로 한 다음에, 그렇죠, 쭉 풀 스쿼트로 앉고 일어나는 힘으로 프레스 하나, 그렇죠. 쭉 앉았다가 이거는 20번씩 둘, 그렇죠. 그래서 마지막 칼로리 연소를 하면서 어깨 프레스 근육을 최대한 털어버리는 루틴이라고 보면 돼요. 넷, 다섯, 그렇지. 일어나는 허벅지 힘으로 팡. 여섯, 그렇죠. 일곱, 그렇지. 여덟, 그렇지. 엉덩이 빼면서 아홉. 이러면 어깨가 굉장히 많이 털려있는 상태일 거예요. 열, 그렇지. 쭉 하나, 그렇지. 배 힘 주면서 둘, 허리가 절대 말리면 안 됩니다. 셋, 그렇지. 넷, 그렇지. 배 힘 주면서 다섯, 그렇지. 쫙 펼게요. 여섯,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일곱, 자, 세 개. 여덟, 아홉, 자, 마지막. 오케이. <laughs> 좀 쉬었다가 이번 루틴의 포인트는 이거를 하기 위해 전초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고립으로 가슴 고립해 놓고 숄더 프레스로 어깨 고립해 놓고 이제 협응근으로 같이 쓸 수 있는 근육으로 하는, 그럼 칼로리도 타고 근육도 펌핑 시킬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무게를 올려서 5kg. 자, 이 루틴에서 최대한 심박수를 올려야 됩니다. 자, 와이드로 다리 힘이나 어깨 힘으로 같이 프레스를 위로 올리는 거예요. 위로 프레스 파워 있게. 하나, 그렇지. 밀 때 더 팍 밀어야 돼. 둘, 그렇지. 배 힘 주면서 셋, 그렇지. 넷, 그렇지. 다섯, 그렇죠. 배 힘 주고 여섯, 덤벨 앞으로 안 나오게. 일곱, 그렇지. 여덟, 그렇지. 배 힘 주고 아홉, 그렇지. 열, 자, 10개 더 가자. 잡아줄게. 가자. 프레스 하나, 그렇지. 쭉, 둘, 그렇지. 넷, 앞으로 가면 안 돼. 뒤로. 다섯, 그렇지. 여섯, 그렇지. 일곱, 자, 세 개. 여덟, 아홉, 자, 마지막. 오케이. 자, 좀 쉬었다가 20번씩 5세트를 하는 거고, 이때 칼로리가 제일 많이 타고, 그리고 좀 반동을 쓰기 때문에 어깨에 조금 남아있는 힘까지 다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할 때가 제일 심박수가 많이 올라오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5세트를 하고 심박수를 좀 낮춘 상태에서 다음 운동을 할 건데, 다음은 이제 전체적인 상체 코어를 프레스라는 루틴이에요. 그냥 다리를 최대한 벌리고 다리를 최대한 앞으로 갔다가 그대로 쭉 뒤로 오는. 그래서 보면은 배 힘이 들어가면서 상체 전반적인 코어랑 프레스를 해서 좀 탄탄해지는 거예요. 그냥 사이즈를 키운다는 느낌보다는 좀 눌러주는 근육들, 좀 이렇게 밀집해주는 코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때 진짜 많이 힘들 거예요. 땀도 많이 날 거고. 그래서 다리를 최대한 벌려서 엉덩이에 힘을 빡 주셔야 돼요. 다리를 벌리셔야 됩니다. 그 상태에서 무릎은 최대한 구부리지 않고 최대한 밑에서 이렇게 최대한 길게 갔다가 다리를 구부리지 않는 상태에서 쭉 올라오는 겁니다. 그래서 다리를 안 구부리고 상체 전반에 프레스 힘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거. 이것도 15번. 근데 이게 진짜 힘들거든요. 프레스 루틴에 넣으면은 진짜 바들바들 떨려서 다음날 여기 삼두랑 어깨랑 가슴까지 알이 다 배겨요. 그래서 이번 루틴에 가급적이면 순서대로 따라해 주시고, 영상 끝에 표 띄워 놓을 테니까 그거 캡처해서 그냥 무게는 본인에 맞춰서 하시되 순서랑 횟수는 그대로 따라 하시는 게 좋아요. 다리 와이드 되고 다리 쭉 펴고 엉덩이 힘을 빡 먼저 줘야 돼요. 그 상태에서 쭉 앞으로 길게 무릎은 최대한 안 구부리고 <laughs> 오케이, 다시. 네, 그렇지. 이게 엄청 힘듭니다. 하나, 근데 가급적 무릎 덮여요. 내려갈 때랑 올라올 때 다 핀 상태. 둘, 그렇지. 쭉 앞으로 더 멀리. 그렇지, 그렇지. 셋, 그렇죠. 쭉 무릎 펴고 넷, 힘들어한다.
<laughs> 쭉, 다섯, 여기까지 와야 돼요. 더 길게. 그렇지. 여섯, 그렇지. 쭉, 일곱, 무릎 펴고, 여덟, 쭉. 그래서 여기 햄스트링도 최대한 늘어나 있어야 돼요. 그러면서 일어났을 때 엉덩이 쥐어짜들고, 아홉, 쭉, 뒤로 쭉, 그렇지. 열, 자, 5개. 자, 이러면 계속 미는 근육을 쓰기 때문에 자, 상체가 다 털려요. 하나, 자, 4개 남았다. 화이팅. 일곱, 둘, 자, 3개만 더. 쭉 엉덩이 쥐어짜면서 무릎 펴고, 그렇지. 자, 마지막 쭉 갔다가 뒤로. 오케이. <laughs> 좀 쉬었다가. 아, 근데 이거 루틴 진짜 힘들거든요. 근데 그만큼 운동 효과 있으니까 진짜 꼭 따라해 보세요. 좀 쉬었다가 저희 한 번 더 보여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루틴은 진짜 목적을 갖고 하셔야 돼요. 이번 루틴의 목적은 뭐냐면 프레스 근육인데 좀 코어를 전체적으로 잡아주는 근육이거든요. 그래서 근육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밀 때만 쓰는 근육이 아니라 이렇게 뭐 이렇게 밀고 있어도 힘은 들어가거든요. 그런 근육도 많이 쓰이고 버틸 때 쓰는 근육도 있고 근육의 종류는 되게 다양해요. 근데 그걸 골고루 써야 여러분들이 좀 근성장도 일어나고, 특히나 여성분들은 막 비대해지는 것보다 좀 탄탄해지는 걸 원하면은 오늘 중간중간 섞었잖아요. 이렇게 하는 코어 운동을 섞었잖아요. 그런 거를 조금 해주셔야 좀 단단하게 커지지 않고 좀 단단한 느낌이 나니까 좀 섞어서 루틴대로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항상 다리는 와이드로 펼치는 게 중요해요. 이게 일자가 아니라 와이드로 펼치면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거든요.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면 허리를 잡아줘요. 그래서 내려갈 때 허리에 부상이 없이 갈 수 있으니까 항상 와이드로. 자, 그 상태에서 무릎은 최대한 구부리지 말고 상체 숙이면서 앞으로 쭉 최대한 길게 가서 코어에 힘 주고, 일어났을 때도 엉덩이까지 좀 쥐어짜주고 쭉. 그렇지. 배에 힘을 주고. 지금 모델님처럼 허리가 일자가 돼야 돼요. 이렇게 말리거나 뒤로만 안 말리면 됩니다. 쭉. 그렇죠. 배 힘 주고, 둘, 쭉. 멀리 갈수록 코어 힘을 많이 씁니다. 셋, 일어났을 때 엉덩이 힘 주고, 넷, 그렇죠. 배 힘 주고, 다섯, 그렇죠. 여섯, 일곱, 그렇지. 쭉, 여덟. 칼로리 소모도 되게 높으니까 이거는 헬스장에서 하셔도 되고 집에서 하셔도 됩니다. 아홉, 그렇지. 열, 자, 5개 막셋이에요. 막셋 5개. 배 힘 주고, 그렇지. 쭉, 하나, 그렇지. 쭉, 배 힘 주고, 둘, 화이팅. 거의 다 왔어. 자, 3개. 이게 이미 프레스 가슴을 앞에다 썼고 숄더 프레스를 썼기 때문에 이걸 할 때 진짜 힘들어요. 쭉. 자, 마지막, 마지막, 다가 오케이. 그래서 이번 루틴은 이제 상체 위주로 조금 많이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그 밀는 근육이랑 당기는 근육을 좀 구별해서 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제가 루틴에 여러 가지를 알려드렸지만 뭐 가슴 운동 미는 거랑 당기는 거를 섞어서 한다거나 아니면 미는 것만 집중해서 하는 거는 조금 달라요. 그래서 루틴의 장단점이 있으니까 여러 가지를 좀 섞어서 하시면 좋고, 오늘 알려드린 루틴은 프레스를 묶어서 만든 루틴이기 때문에 상체 코어랑 근육량을 만들기 좋은 루틴이니까 꼭 한번 따라해 보시는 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괜찮으세요? 여기 다 펌핑 됐어요?
좋아요.
예, 오케이.
힘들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Thank you guys.
Thank you guys.